지금 다니는 교회가 정말 교회 맞습니까? 이 질문은 요즘처럼 교회가 넘쳐나는 시대에 더 중요해졌습니다. 겉보기엔 예배당이 있고 목사가 있고 찬양이 울려 퍼지지만 성경은 묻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1, 32절. 그렇다면 말씀이 사라진 교회는 과연 누구의 제자인가요? 말씀 없는 교회는 영혼 없는 육체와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죽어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말씀을 전하기보다 활용합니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주제에 성경을 끼워 맞추고 자기계발책에서 본 듯한 성공 비결에 성경 한 구절을 살짝 얹습니다. 이것은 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경을 포장지 삼아 세상의 메시지를 팔고 있는 것입니다. 한 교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교회는 매주 수천 명이 몰려듭니다. 무대는 콘서트 같고 조명은 공연장을 연상케 하죠. 설교는 달콤합니다. 당신은 특별합니다. 더 크게 꿈꾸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성공시키고 싶어 하십니다. 문제는 그 모든 설교 속에 죄, 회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위로를 얻고 용기를 얻고 스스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죄에 대한 자각 없이, 십자가 없이 구원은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진리를 떠나 허탄한 이야기로 돌아서리라. 디모데후서 4장 3, 4절. 지금이 바로 그때 아닙니까? 이제 교회는 말씀이 아니라 감정으로 예배하고 성경이 아니라 유튜브 알고리즘을 따라 설교 제목을 정합니다. 목사는 영적 지도자가 아니라 동기부여 강사처럼 말합니다. 성도들은 말씀을 묵상하기보다 좋아요를 누릅니다. 그 결과 교회는 세상과 다를 바 없는 모임이 되었고 신앙은 구별됨을 잃었습니다. 지금 다니는 교회에서 성경을 펴서 함께 읽은 적이 언제인가요? 설교는 성경 본문 중심인가요? 아니면 삶의 팁 중심인가요? 하나님 말씀이 찔림이 되기도 하고 때론 회개하게 만들던가요? 아니면 듣기 좋은 말만 들리나요? 만약 그렇다면 그건 교회가 아닐 수 있습니다. 성경이 사라진 자리에 사람의 말이 오면 거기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 곧 말씀이라면 말씀 없는 교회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없는 건물은 단지 콘서트홀일 뿐입니다. 만약 당신의 교회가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성경이 부끄럽게 취급되며 진리보다 감정과 성공을 앞세운다면 지금 당장 떠나십시오. 그리고 말씀 위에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신 교회를 찾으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그분의 말씀 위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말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반드시 있어야 할 것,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없는 교회는 영적인 무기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과도 같습니다. 무장하지 않은 군대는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어떻게 정의하셨습니까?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21장 13절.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 기도를 예배 앞뒤에 잠깐 하는 의식 정도로 취급합니다. 기도회는 텅 비어가고 기도 소리는 점점 사라져갑니다. 많은 교회가 기도보다 계획을 먼저 세웁니다. 기도보다 회의를 더 오래 하고 기도보다 SNS 공부에 더 많은 시간을 씁니다. 한 중형교회에서 사역하던 한 전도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주간 일정표만 보면 바쁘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성경 공부, 성가대 연습, 청년부 행사, 어린이 축제. 하지만 정작 기도하는 시간은 회의에서조차 아젠다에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잘 기획하고 잘 운영하면서도 그 교회는 하나님께 물어보는 시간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 교회는 겉으론 화려했지만 내적으로는 지쳐 있었고 분열되고 냉랭했습니다. 왜일까요? 기도가 없는 교회는 하나님 없이 일하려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는 언제나 기도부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 행 2장 1절, 무엇을 했습니까? 찬양보다 설교보다 그들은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성도들은 무기를 들지 않았습니다. 이에 교회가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행 12장 5절. 그리고 그 결과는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렸습니다. 기도는 교회의 실제적인 힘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실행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도하지 말고 움직이라는 말이 유행처럼 퍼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셨고 십자가 앞에서도 무릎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기도하셨다면 그분의 몸된 교회는 당연히 기도해야 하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다니는 교회에서 공동체 기도회가 얼마나 자주 열립니까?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눈물 흘리는 시간이 있습니까? 목회자와 성도들이 기도로 연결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개인적인 큐티로만 대체되고 있습니까? 기도 없는 교회는 결국 사람의 아이디어로 구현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 분별이 사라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의 인도하심이 들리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목회자는 교인을 두려워하게 되고 성도는 문제를 세상 방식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교회의 호흡입니다. 숨을 쉬지 않으면 죽듯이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단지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문화, 리더의 태도, 성도 간의 연결이 기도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의 교회가 기도하지 않는 교회라면, 기도를 아예 프로그램에서 지워버렸다면 지금 떠나십시오. 하나님께 묻지 않는 교회는 하나님이 머물지 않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교회로 가십시오. 그곳엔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요즘 교회는 죄를 말하기를 꺼려합니다. 왜냐하면 불편한 설교는 사람을 떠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점점 더 많은 교회가 죄를 죄라고 말하는 대신 성장통이라 포장하거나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말만 반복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죄를 그냥 두고 사랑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사랑하시지만 죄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일부 교회는 이런 균형을 잃었습니다. 회개를 요구하지 않는 은혜, 죄책감 없는 복음, 거룩이 빠진 사랑, 이건 복음이 아닙니다. 그건 달콤한 독입니다. 한 청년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다녔던 교회에서는 설교 시간에 성경책을 거의 펴지 않았어요. 대신 이런 이야기만 했습니다. 당신은 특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하기 원하십니다. 당신의 계절이 옵니다. 듣긴 좋았죠. 매주 위로받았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나는 내 죄를 인식하지도 회개하지도 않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설교는 듣기에 좋지만 영혼을 살리지 못합니다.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회개하겠습니까? 회개하지 않는데 어떻게 구원을 얻겠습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6장 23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마태복음 4장 17절. 예수님은 첫 설교부터 회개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죄를 용서하셨지만 그 전에 죄를 지적하셨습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이게 복음입니다. 지금 다니는 교회가 성경에서 명확히 죄라고 말하고 침묵하고 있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동성애, 간음, 탐욕, 거짓, 술 취함, 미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죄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걸 말하면 사랑이 없다고 말하는 교회는 이미 진리를 떠난 것입니다. 진짜 사랑은 말합니다. 죄를 죄라고. 그래야 회개가 일어나고 그래야 구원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죄를 가르치지 않는 교회는 사람을 지옥으로 이끄는 고요한 길입니다. 그 길을 따라가면 잠깐은 편할지 몰라도 영원한 멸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교회가 죄를 죄라고 말하지 않는다면, 회개를 외치지 않는다면, 진리를 무디게 만들고 있다면 당장 떠나십시오. 우리는 지금 전쟁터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가 이 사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죠. 당신은 잘 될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걸 해결해 주실 거예요.
그냥 믿기만 하세요. 하지만 정작 영적 싸움의 현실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악한 영, 정사와 권세, 사탄의 공격, 이건 구약시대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오늘도 일어나는 현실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이게 기독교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가 이 전쟁을 잊고 있습니다. 악마는 없다. 그냥 마음의 문제일 뿐이다. 이런 말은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말입니다. 한 자매가 우울증과 악몽, 자해 충동에 시달렸습니다. 정신과 치료도 받고 상담도 받았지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도 중에 사탄의 억압이 있다는 말씀이 들렸습니다. 그녀는 금식하며 기도했고 한 영적 전쟁 집회를 통해 완전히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왜 우리 교회에서는 사탄의 존재, 악한 영의 공격에 대해 한 번도 말해주지 않았을까요? 영적 전쟁을 가르치지 않는 교회는 성도를 무장시키지 않는 군대와 같습니다. 결국 성도는 공격당하고도 왜 아픈지 모른 채 쓰러집니다. 지금 다니는 교회가 기도도 없고 말씀도 없고 악의 세력에 대한 인식도 없다면 당신은 영적 무방비 상태에 놓인 것입니다. 그런 교회라면 지금 떠나십시오. 마지막으로 사람이 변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예배가 끝나도 삶이 그대로라면, 말씀이 선포돼도 죄에서 돌아서지 않는다면 그건 진짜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느니라. 이게 회심입니다. 변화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어떤 교회 예배는 정말 감동적입니다. 음악도 좋고 분위기도 뜨겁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끝난 뒤 성도들은 전혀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 안에서 다툼, 비난, 분열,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복음이 정보로만 머물고 심령을 찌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회개하고 다시 일어서고 죄를 끊어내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예배입니다. 교회가 예배는 드리지만 회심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종교적인 모임일 뿐입니다. 말씀 없는 교회, 기도하지 않는 교회, 죄를 말하지 않는 교회, 영적 전쟁을 가르치지 않는 교회, 사람이 변하지 않는 교회, 이 5가지가 있다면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은 소중합니다. 사람 많은 교회보다 진리 있는 교회로 가십시오. 예수님이 머무시는 교회엔 진리와 은혜, 회개와 회복, 그리고 능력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그리고 지금 다니는 교회를 다시 돌아보게 되었다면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의 교회를 깨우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을 통해 그 일을 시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채널은 진리를 있는 그대로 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거짓에서 벗어나고 말씀 위에 서는 신앙을 회복하도록 함께 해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 함께 동참해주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지도록 도와줍니다.